네, 안녕하십니까. 정내인 내과 원장입니다. 오늘은 고혈압의 이해와 생활습관에 대해서 한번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혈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혈압이라는 것은 혈액이 혈관벽에 미치는 압력을 말하며, 혈압이 상승하면 뇌나 심장, 혈관, 콩팥 같은 말초 조직에 큰 부담을 주어서 합병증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혈압은 크게 두 가지 요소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수축기 혈압. 수축기 혈압 같은 경우에는 심장이 수축하여 혈액을 내보낼 때 혈관이 받는 압력을 말합니다. 또 한 가지는 확장기 혈압 또는 이완기 혈압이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이거는 심장이 확장하여서 혈액을 받을 때 혈관이 받는 압력을 말하죠. 수축기 혈압 같은 경우는 심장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줄어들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 확장기 혈압은 이렇게 심장이 이렇게 커다랗게 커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즉, 수축기 혈압은 심장이 수축하기 때문에 줄어들어 있고, 이거는 확장하기 때문에 넓어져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정에서 이제 전자혈압계 많이 쓰시는데, 전자혈압계 창을 보게 되면 대체적으로 숫자가 이제 3개 됩니다. 가장 위에 있는 117, 이거를 보통 수축혈압이라고 아마 읽게 되겠고요. 중간에 있는 건 확장기 혈압 또는 이완기 혈압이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가장 밑에 있는 것이 바로 맥박수를 의미하겠습니다. 고혈압은 어떤 상태를 고혈압이라고 말을 할까요? 먼저 정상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죠. 정상 혈압은 120에 80 미만을 정상 혈압이라고 말을 하고 있고, 고혈압은 140에 90 이상일 때를 고혈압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고혈압 중에서 이제 160에 100 이상인 경우를 고혈압 2기란 말을 쓰게 되고, 이때부터는 한 번만 높아도 고혈압약을 바로 투여하는 시기가 바로 여기에 해당됩니다. 혈압은 측정 방법에 따라 기준이 조금씩 다릅니다. 병원에서 했을 때는 140에 90 이상일 때를 고혈압이라고 보고 있고, 가정에서 할 때는 135에 85 이상일 때를 고혈압이라고 보고 있고, 활동혈압 기준으로는 130에 80입니다. 활동혈압이라는 것은 보통 우리가 이제 팔에다 커프를 감고 하루 종일 이제 생활하면서 재는 혈압을 말하죠. 보통 이제 낮에는 30분이나 45분에 한 번씩, 그 다음에 밤에는 1시간에 한 번 정도 혈압을 재고, 그걸 전부 다 이제 평균해서 혈압을 이제 평가하게 됩니다. 이 기준으로 했을 때 130, 80 이상일 때는 활동혈압 기준으로 고혈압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하루 중 혈압의 변화를 보시게 되면 가장 위에 있는 빨간 그게 수축 혈압인데요. 대체적으로 이제 아침과 낮 동안 좀 올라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이완기 혈압, 아래가 노란 게 이완기 혈압인데, 이완기 혈압도 아침이라든가 점심에 좀 높고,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밤에 9시 이후에는 이렇게 수축 혈압이라든가 이완기 확장기 혈압도 다 이렇게 혈압이 떨어진 걸 알 수가 있죠. 이렇게 밤에 혈압이 떨어지는 혈압을 이렇게 dipper라는 말을 써서 dipper라고 하고, 떨어지지 않는 혈압을 non-dipper라는 말을 씁니다. 그런 경우에는 non-dipper 혈압 같은 경우에는 dipper보다는 조금 더 심혈관계 합병증이 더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측정 장소에 따른 혈압 차이가 좀 있습니다. 정상 혈압은 가정과 진료실에서 모두 정상일 때를 우리가 정상 혈압이란 말을 쓰게 됩니다. 네, 진료실에서 140에 90 이하, 그 다음에 가정 혈압으로도 135에 85 이하일 때 정상 혈압 말 쓰고요. 백의 고혈압 같은 경우에는 가정에서는 정상인데 진료실에서는 고혈압인 경우를 백의 고혈압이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보통 이제 하얀 가운을, 의사의 하얀 가운을 의미하는데, 아무래도 병원에 오시게 되면 긴장해서 혈압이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일들이 많이 있죠. 가면 고혈압은 가정에서는 고혈압인데 오히려 진료실에서는 정상입니다. 많지는 않지만 이런 환자도 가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흔히 말하는 고혈압은 이제 지속적 고혈압이란 말을 쓰게 되는데, 대체적으로 이제 가면 고혈압이라든가 이런 백의 고혈압 환자들이 상당 기간이 있다가 대부분 이쪽으로 진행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원인에 따른 고혈압의 분류를 보시겠습니다. 크게 이제 1차성 고혈압과 2차성 고혈압 나눠질 수가 있겠습니다. 1차성 고혈압과 2차성 고혈압의 특징은, 1차성 같은 경우에는 고혈압 환자의 95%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즉 본태성이고 타고났다는 것이죠. 태어날 때부터. 반면 1차성 고혈압 같은 경우에는 고혈압 환자의 한 소수죠. 5%가 여기에 해당이 되고, 1차성 같은 경우는 특별한 원인이 없죠. 근데 2차성 고혈압 같은 경우에는 외부의 원인에 의해서 발생하기 때문에 이 원인을 제거하면 혈압이 정상이 됩니다. 그런데 1차성 고혈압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원인이었기 때문에 혈압약을 써서 혈압을 낮추는 것만이 권고가 됩니다. 2차성 고혈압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콩팥에 혈관이 협착되어 있거나 갑상샘의 기능이 올라가 있을 때도 혈압이 올라갈 수가 있고요. 또는 우리가 콩팥 위에 이제 부신이라는 조직이 있는데 이 부신에 종양이 있게 되면 또 혈압이 올라갈 수가 있죠. 대체적으로 2차성 고혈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혈압약을 쓰다가 너무나 조절이 안 돼서 이제 여러 가지 검사를 하다 보면 발견되는 경우가 많고, 이런 2차성 고혈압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원인을 제거하게 되면 혈압이 정상이 되어서 약을 끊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혈압은 왜 치료를 해야 될까요? 네, 가장 큰 이유는 우리나라 이제 성인 사망의 2, 3위가 바로 심장질환과 뇌혈관 질환인데 고혈압이 이 두 질환의 가장 주요한 악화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대체적으로 혈압이 이제 20에서 10, 이제 수축기 10, 확장기 10 올라갈 때마다 심혈관 합병증 얼마나? 2배 정도씩 증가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혈압은 반드시 치료할 필요가 있죠. 보시게 되면 이제 한결 주요 사망 원인에서 1위는 암이고요. 그 다음에 2위는 바로 심장질환, 3위는 뇌혈관 질환이죠. 네, 최근 들어서 이제 폐렴도 좀 많이 증가되어서 주요 사망 원인의 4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고혈압 이외에도 이제 이런 뇌경색과 뇌출혈을 일으킬 수가 있고, 뇌에서는, 그 다음에 심장에서는 심근경색과 부정맥을 유발할 수가 있겠고, 또 이제 만성 콩팥병을 일으켜서 투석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고혈압은 발견되면 면밀하게 관찰하여서 꼭 치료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고혈압의 관리와 생활 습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혈압의 관리는 뭐니 뭐니 해도 규칙적인 혈압약의 복용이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정기적으로 혈압을 측정하고 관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 식사는 거르지 않고 싱겁게 드신 것도 중요하죠. 그리고 운동이라든가 체중 감량, 금연, 절주도 혈압 조절을 위해서는 필요한 부분이겠습니다. 고혈압약의 올바른 복용법을 보시게 되면 고혈압을 아침, 매일 규칙적으로 아침에 먹는 걸 권고하죠. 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혈압이 오전과 낮에 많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아침 일찍 먹어서 이런 혈압을 낮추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임의로 용량을 바꾸지 말고, 가끔 환자분 중에 이렇게 혈압 조절 잘 된다고 해갖고 반알을 먹거나 또는 하루 골라 먹는 분이 계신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혈압 조절이 더 안 돼가지고 심혈관계 합병증이 좀 늘어날 수 있다는 보고가 많습니다. 중단하지 말고 꾸준하게 복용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하루 안 먹으면 하루 먹게 되면 그날은 조절되지만 그 뒷날 안 먹게 되면 그 뒷날 혈압 조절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혈압약은 하루밖에 가지 않는다. 그러므로 매일 먹어서 꾸준하게 혈압을 낮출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많은 전자혈압계 올바른 측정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한번, 저녁에 한번 측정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때 뭐 한두 번 재시는 것이 권고됩니다. 편안하고 조용한 상태에서 벽에 기대어 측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맨살 또는 얇은 옷 위에서 커프를 감고 심장 높이에 측정하는 것이 필요하죠. 이걸 이렇게 안 하게 되면 한 10에 40 정도의 오차가 발생한다고 하니까 가급적 이러한 원칙을 지키셔서 혈압을 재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고혈압 초기에는 이런 아래 나열되는 생활습관의 교정만으로도 혈압 조절이 가능합니다. 가장 많이 이제 효과 있는 것이 바로 체중 감량이죠. 표준 체중으로 감량하게 되면 5에서 20까지 떨어지죠. 이 정도면 이제 고혈압 약 한 알 정도 효과가 있고요. 그의 고혈압 식단, 이거를 일으켜서 이제 DASH라는 말을 쓰겠죠. 뒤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식단만 해도 이렇게 8에서 14 정도 떨어질 수가 있겠고, 운동을 하게 되면 또 이렇게 떨어지는데, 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FITT라는 약자를 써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술도 남자 같은 경우는 2잔 정도 드시는 게 좋겠고, 여자는 1잔 정도 드시는 것이 권고됩니다. 술만 줄여도 또 이렇게 혈압이 떨어지니까 가급적이면 이러한 그 생활요법을 통해서 혈압 조절에도 하는 걸 시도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DASH라는 것은 Dietary Approach to Stop Hypertension, 고혈압을 저지하기 위한 식이요법이죠. 밥은 가급적이면 백미보다는 현미가 중요합니다. 현미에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혈압을 떨어뜨리는 데 도움이 되고, 신선한 야채나 과일, 비트에는 뭐가 있냐면 질산염이 들어있는데, 이 질산염은 체내에 들어가게 되면 산화질소로 바뀌어서 그 산화질소가 혈압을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런 신선한 야채라든가 서양무인, 빨간 서양무인 비트를 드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저지방 우유에도 칼륨과 마그네슘이 많이 있고, 낫또 같은 경우는 유산균도 있고 단백질 보충도 되기 때문에 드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 이제 그 생선이라든가 닭, 악가슴살 같은 경우에는 고혈압 환자를 할지라도 반드시 단백질 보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그 생선이나 닭, 악가슴살을 통해서 단백질 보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닭고기 외에 이제 돼지고기라든가 이제 소고기에는 이제 아무래도 포화지방이 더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몸에 좋진 않죠. 고혈압 환자를 위한 운동으로는 FITT라는 약자를 써서 나타내는데요. 먼저 F 첫 번째는 횟수, 유산소 운동으로 3 내지 4회 일주일에 하는 걸 권고하고 있고요. 강도는 I를 나타내고요. 최대 심박수의 40 내지 60%, 땀이 조금 날 정도로 하시는 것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일주일에 한 150분 정도, 30 내지 40분 정도 하신 것이 권고되고요. 종류로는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수영이 권고됩니다. 걷기는 이제 만보 걷기를 저는 권하는데, 최근에 연구 결과에 의하면 나이 드신 분들은 5,000보만 걸어도 효과가 탁월하다고 하니까 본인에게 맞는 어떤 운동을 찾아가지고 꾸준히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쯤 혈압이 떨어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요약을 해보면 고혈압의 기준은 얼마다? 예, 140에 90 진료실 기준으로 이상이고, 가정혈압 기준으로는 135에 85, 그 다음에 활동혈압으로는 130, 80이다라는 걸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대부분의 환자 95%는 본태성 고혈압 타고난다. 그리고 5% 환자만 2차성 고혈압이기 때문에 이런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원인을 제거해주면 혈압이 정상이 된다. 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고혈압은 심장 및 뇌혈관 질환의 주 악화 요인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이제 혈압을 잘 조절을 해야 이런 혈관이 질환이 이렇게 발병이 떨어져서 우리나라의 사망률을 줄일 수 있겠습니다. 고혈압의 관리는 이제 약물 복용도 중요하지만 그 외에도 정기적인 혈압 측정을 통해서 적절한 약물을 투여할 수 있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고, 건강한 습관만으로도 초기에는 혈압 조절 잘 되니까 이러한 습관을 꼭 시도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고혈압, 고지혈증과 같은 만성질환 가이드라인들이 크게 바뀌고 있고 그 중심에는 죽상경화증이라는 만성질환이 있습니다. 저는 기존의 만성질환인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과 새로운 만성질환인 죽상경화증을 함께 치료해야 한다는 의미에서 만병통치, 즉 만성질환 통합치료라는 새로운 치료기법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환자들의 삶이 더 건강해지고 혈관이 더 안전한 세상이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